죽을 때까지 친구로 지내자고 맹세한 중국 여성 7명이 돈을 모아서 공동주택을 지었습니다. 은퇴하면 모여서 같이 의지하며 살자던 10년 전 맹세를 이룰 수 있어 기쁘다고 말하는 여성들의 사례를 통해서 시니어를 위한 주거와 시니어 라이프 시사점을 살펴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를 연구하는 최학희입니다. 구독하기와 알람 설정으로 최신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 콘텐츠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2008년에 일로 만나 평생 우정을 도원결의한 중국 여성 7명이요 돈을 모아 3층 반짜리 집을 지었다고 합니다. 사적인 생활 공간을 보장하고 공동 공간으로 주방과 수영장 등 이런 공간은 사적 공간과 분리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은퇴하면 모여서 같이 의지하며 살자던 10년 전 맹세를 이룰 수 있어 기쁘다라고 이들은 말합니다. 10년여 뒤 우리 모두 은퇴를 할 때가 올 거다. 그때까지 이 집은 호스텔로 활용을 하고 은퇴 후에는 모여 살자고 의견을 모았습니다. 아직 젊었을 때 노후 준비를 시작한 셈이라고 든든하고 뿌듯하다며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누구나 생각하겠지만 과연 현실은 어떨까요? 현실을 무시할 수는 없겠습니다. 다음 같은 현실적인 질문들이 생기죠. 아, 이 사람들은 돈이 있었지만 돈이 없는 경우가 많지 않나? 그리고 또 그럼 딸린 가족들은 어떻게 하지? 나아가서 이들이 구매한 집이요 도심에서 멀리 떨어졌다고 하는데 병원도 없고 쇼핑시설들도 없어서 불편하지 않을까? 얼마나 갈 수 있을까? 이러한 현실적인 질문들이 떠오릅니다. 현실적인 고려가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또 동시에 죽을 때까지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하려는 니즈는 우리 모두가 바라는 사실입니다. 제 주변에도 친구들이요, 어릴 적 친구들과 같이 모여 살겠다라는 호언장담하는 경우들을 많이 듣습니다. 그러나 현실을 보면요, 이들이 살아온 그때의 방식들, 특히 이해관계자들, 가족들의 이해 등 이런 것들로 결코 쉽지 않습니다. 모두의 삶의 궤적과 방식이 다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따라서 이 중국 여성들이 일로 만난 것처럼 과거의 인연보다는 사례처럼 현실 속에서의 동일한 관심사가 더 적합할 수도 있지 않나라고 선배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도요, 그 주거 공동체가 조금씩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제가 계속 사례를 자주 드는 더한플러스 협동조합의 김수동 이사장은요, 북한산 자락의 여백이라는 주거 공동체에서 생활합니다. 여백도 공동 그 시설과 개인 주거 구분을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주거 공동체들은요, 공동 행사를 통해서 관계를 유지하고 특히 입주 희망자에 대해서는 인터뷰를 굉장히 강화해서 엄선해서 그렇게 모집하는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 여성들이 10년 후를 보며 집을 구매한 사례가 우리 시니어 라이프에 주는 시사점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추구하는 가치가 맞는 라이프스타일이 유사한 그룹이 모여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 또한 입지도 중요한데 교통과 주변 여건, 특히 돌봄시설, 편리시설이 확보되어 있어야 하죠. 너무 먼 곳에 너무 동떨어진 곳은 나중에 후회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공동과 개인 공간의 구분이 명확해야 하며 나아가 재산권까지의 오해의 소지조차 없어야 합니다. 일본에서처럼 주거 공동체의 시도는 계속 늘어날 거고요. 우리도 같이 모여서 집을 짓는 이런 새로운 시도들이 제주도에서도 일어나고 있는 것처럼 여러 곳에서 하나하나씩 생겨날 것으로 전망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주거 문화의 특징입니다. 바로 아파트인데요. 그 아파트 속에서 어떻게 공동체를 만들어 갈 것인가 하는 게 더 현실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많은 시니어들이 체험에 의해서 그 아파트 주거를 선호합니다. 특히 다리가 아프기 때문에 엘리베이터 시설이 있어야 하고요. 또한 모든 편리시설과 보안시설, 특히 입지, 난방 이런 것들이 해결된 아파트를 굉장히 선호하는데요. 그러면 이런 곳에서 우리가 문화 이미 60, 70%를 차지하는 이 문화를 어떻게 활성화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갈 길이 아주 멀지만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크고 작은 모임들, 교류들 이런 것을 통해서 서로가 서로를 돌보고 즐기는 것이 그립습니다. 굳이 치매마을처럼 이렇게 다소 인위적인 조건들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곳에서 지역이 돌보는 이웃이 이웃을 돌보는 그런 마을 공동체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예, 저 같은 경우도 신혼초에 복도식 아파트에 살았는데요. 그때 이웃 주민인 선배가 먼저 와서 아파트 복도에 모여서 여러 한 네 가족 정도가 모여서 삼겹살을 구워 먹었습니다. 그때 만들어진 그 한 번의 그 작은 인연과 신뢰가 우리는 서로 이사로 멀리 떨어졌어도 어릴 적 우리 꼬맹이들을 이분들 가족에 믿고 맡길 수 있었던 추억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서로 다른 삶을 살아가지만 퇴직 후 점차 지역 공동체에서 만나 함께하는 일들이 바로 우리들 퇴직한 시니어들이 적극적으로 대할 가까운 미래입니다. 이미 고령화가 진행된 시골에 같은 경우에는요, 그분들의 정이라든지 또는 요새 새로운 문화예술이라는 거리를 통한 사귐이 굉장히 늘고 있고요. 또 뉴스에서 보듯이 친구들끼리 모여 의지하면서 일도 하고 즐기는 할매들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 인도의 라다크처럼 3000m 고지 척박한 땅에 살던 그런 사람들은요, 어떤 걸 고민하냐면 이웃 주민들과 같이 일을 할 수 없는 8, 8개월을 어떻게 어울려 지낼 수 있을까, 어떻게 놀고 어떻게 시간을 보내고 같이 돌볼 수 있을까가 고민입니다. 저희도 은퇴 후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주거 공동체로 연결되는 그런 일들이 어떻게 펼쳐질지, 또 한국에서는 현재 어떠한 새로운 시도들이 일어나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댓글로 남겨주시면 서로 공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더 나은 시니어 삶 공동체를 연구합니다. 감사합니다.